우리는 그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어디 가죠?
오늘은 페닝일.
페낭힐 아니에요? 있나? 너무 예쁜 건물이 나왔습니다. 뒤에 꿈치를 들어, 뒤꿈치를 들어. 흰자가 많이 보이. <laughs>
아,
트래블중.
사람이 엄청 많아.
오늘 어떤 대학교에서 왔어.
진짜? 어디 있어?
네,
오늘 날을 제대로 잡은 것 같습니다. 원래 사람이 좀 없을 줄 알았는데 오늘 평일이라 사람 진짜 많네. 나,
내려올 때도 또 해야 되는 거라서 엄마 줘.
어, 사람들 봐. 우와, 진짜 많다.
되게 크네.
다 탈 수 있나?
Apa-apa barang ditinggalkan dalam kereta api akan sampai ke stesen atas sebentar lagi. Sila naikkan tangan.
뭐야? 저쪽으로 가는 건 뭐고 일로 가는 건 뭐야?
아, 이쪽 올라오는 사람들이네.
아,
걸어 올라오는 길이야.
아, 일로 걸어올 수도 있구나. 헉! 진짜 시원하다. 이 정도로 시원할 줄 몰랐네. 아, 진짜 멋있다.
어, 나비다, 나비.
여기 이 구름 너무 예쁘지 않아?
눈에 담는 거랑은 다른 것 같아.
어, 너무
눈에 오빠도 많이 담아.
비교할 수 없지. 위에 샵이래. 어, 여기가 완전 전망대네. 저 밑에서 볼 필요가 없네. 여기 위에 올라오면 여기는 샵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와, 여기가 최고인데? 페낭힐 좋네.
배고파.
여기 위가 레스토랑이래.
시원하고 전망도 좋고 잘 만들어놨다.
와, 이렇게만 올라와도 힘든데 페낭일 어떻게 걸어서 왔어?
와, 여기구나. 잘 해놨다.
어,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다.
친구.
제일 시원한 자리 찾아봐.
어, 고양이 봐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새끼야, 새끼.
애기가 나타났어.
어. 이게
맛있겠다.
그러게. 어, 냄새 좋은데? 빵 먹어, 빵. 오빠 이거 너무 맛있어.
아니지. 저 나 이 노래 알아.
알아.
뭔데? 이름 뭔데?
하나 더 나오면 같이 먹자.
Where are you are?
음식은 맛있었지만 비쌌어. 그 가격만큼 줄 음식은 아니었던 것 같아. 여기가 페낭에서 가장 높은 식당이라고 하니까 그냥 자리값?
음, 그치 뭐 자리값이지.
뭐야?
<laughs>
Lampu ada, bagi dia panas. Kalau dia sejuk, dia sakit.
어, 동화 진짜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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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isplay only ah. Oh, this one for us to release in the jungle.
아, 이게 뭔가 그거네. 옛날에 그 모습 그대로인가 봐 이게. 이거 타보고 싶다는 거지?
How much is it? thirty? twenty-five.
난 여기 탈게.
어.
이거를 꼭 타봐야 된대.
그렇대. 여기 한 바퀴 다 돌 수 있으니까.
근데 이십오 분이면 괜찮은 것 같아.
아,
이런.
아니, 성공만.
한 바퀴 도는 거를 걸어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걷지 않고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거잖아. 이거 오르막이야.
나 골프카트 예전부터 타보고 싶었는데.
나? 맞아. It's very good. 아, 여기서 보라고?
그림이 예술이네.
그렇지 않아?
뷰가 똑같아.
말레이시아 사람들한테는 free인가?
내가 말레이시아인이었다면 매일 탔어. 어. 하지 말라고.
어, 여기다 헤비타트.
너무 즐겁게 카트를 타다가 내려서 갑자기 시작된 언덕입니다. 너무 예쁜 건물이 나왔습니다. 울창한 숲 사이, 숲 가운데.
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셔틀인가 봐, 오빠. 아까 타던 거 중에서 이거는 무료래. 이제 여기서 표를 끄는 사람들은 이렇게 보내준다는 거야.
Actually just one point six kilometer, and then takes you about, for slow walk lah, it's forty-five minutes to one hour walking.
네. 어, 이거 어때, 이거?
여기에는 무슨 식당 같은 게 있네요. 식당처럼 먹을 수 있는 곳이.
어, 원숭이 목걸이야. 너무 귀엽다. 어, 됐다.
어, 됐다. 가자.
유리가 지도를 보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겠습니다. 와, 진짜 녹색이다. <laughs> 완전 녹색이다. 저는 이런 곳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그 주라기 파크 같지 않아? 진짜 걷기 좋게 잘 만들어 놨다. 헉, 뭐야 이거? 전갈이야. 뱀. 뱀인데? 얘? 살아있나? Malaysian black scorpion.
얘 죽었나봐.
야, 이런 애들이 다 있다는 거야?
발리 스윙.
발리 스윙, giant swing이래요. 자, 여기가 이런 view입니다. 와, 엄청나다.
가고
즐겨! 즐기라고!
응.
하지 말라고.
아빠를 감당할 수 있는 그네가 몇 개 없어서 지금 아빠 신났어.
즐겨요.
아, 여기 가는 거래.
아, 여기다. 여기로 가자. 여기 무조건 가야지.
여기 가야 돼.
자, 엄마 소감이 어떻습니까?
내가 내 발등 찍었나? <laughs>
<laughs> 왜, 어때?
또 계단이야.
와, 멋있다. 다리입니다. 와, 여기 view가 얼마나 멋있을까? 자, 드디어 어떤 view가 펼쳐질지.
난 그냥 여기까지, 여기까지인 것 같아.
일로 와, 이쪽으로 한 바퀴 돌고 오게.
여기까지.
이야, 진짜 여기는 이것만으로 올만합니다. 엄마는 지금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고 내려갑니다. 여기까지 와서 사십 달러 내고 그냥 내려갑니다. 이 아름다운 view를 구경도 못하고 너무 슬프네요.
다리가 너무 후달려. 나는 거기를 만약에 동그라미를 걸었잖아. 그러면 실려 나, 나갔어.
어, 원숭이다. 엄청 커. 약간 마미손 같다, 마미손 얼굴이.
진짜 마미손 같다.
어, 여기 있다. 웃는 거.
아, 왜 이렇게 빨리 나와?
해비타트 온 이유가 바로 이거죠.
아, 나무길이네.
엄청 단단한 길이네. 세멘 길이네. 세멘 길.
아, 이 길은 뭐 걸을 수 있네요.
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떻게 이런 환경을 아직까지 보존하고 있을 수 있을까요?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와, 이 나무 봐.
어!
어떻게 이렇게 크지, 나무가? 우리 사진 한번 찍자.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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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안 좋아요, 이 환경? 이런 환경을 어디서 봐요? 하나님 만드시는 환경이에요, 이거는.
어, 홍제동에 가면 안산 <laughs> 숲길이.
트래블 중에 안산숲길 편을 확인하세요. <laughs> 어, 벽화다.
트래블중. 오케이.
어, 우와, 이거는 거의 레어템인데? 여기만 올 수 있는 사람만 찍을 수 있는 거잖아.
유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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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laughs> 얼음 표정도.
어. 앞을 봐야지.
혀는 안 내밀고 있는데.
앞을. <laughs> 살짝 살짝.
<laughs> 뒤에를, 뒤에 꿈치를 들어, 뒤꿈치를 들어. 흰자가 많이 보이. <laughs>
아, 아, 비주얼 충격적이야.
원숭이, 원숭이.
어디, 어디?
야, 야, 이거, 야, 이거 들어봐, 들어봐.
아, 여기 되게 많네. 어머, 어머.
진짜 사람 같다.
내가 상상했던 그 플리는 아닌데?
아니, 저기 아니야. 안에. 여기 안에.
아, 이 안에? 어, 여기 안에 맞네.
맞아, 맞아. 여기 안쪽이야.
메가락. 어, 예쁘다. 여기는 미술관인가 보다. 전시관. 너무 예쁘다, 여기. 우와, 이거 봐. 너무 귀여워. 돼지가 뭐 글자 먹고 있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페낭의 모습이네요. 와, 페낭에 이런 분위기가 날 수가 있구나. 와,
와, 이거.
예쁘다.
갖고 싶은 거 있어?
나 이거 해골.
아?
아이,
그러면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해, 둘이. 이거 오빠랑 나랑 커플로 할래?
어, 아, 어떻게 아세요?
하던 거야, 그러면?
한국말?
Last year I was there.
아,
In Seoul, Ichi, Icheon, eh, Itaewon, Itaewon.
Where is 이태원?
아, 이태원.
아.
Small, small table.
Talk to 서울. Text me, okay? 오케이.
Yes. 예쁘네.
어, 이거 두 개로 하자. 어때? 어.
오, 오케이. Photo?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Bye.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예.
한국 거?
이거 하나 아니야, 하나?
한국 거?
하나 이글스?
넥센? 아니야, 아니야. 마음에 드는 게 있어? 봐봐. 오, 어울려.
이거 외계인 안경. <laughs>
락사래, 저게.
Come, you can try the gravy. Cabai, cabai. Yes, would you like to try?
<laughs> 어, thank you, thank you.
Yeah, try and see how good it is. Would you like to try?
어, 새로운 것을 주셨습니다.
와, 이거 뭐.
진짜. 여기는 화덕피자네, 화덕피자.
어.
You want a poke very good?
아, 야. 할아버지 하는데 저 빨간 모자 쓰는 할아버지가 아쌈 락사라고.
저희가 맛있다고? 맛있다고? 이쪽에는 또 식당 가네. 여기 앉아서 먹을 수도 있네. 엄마는 어땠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매일 여기 오라 그래도 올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 정도야?
설마. 어디 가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이거.
사장님이 너무 친절했어.
어.
어, 아빠는 여기 페낭 아닌 것 같았어.
난 너무 페낭 같았어. Travel.